네, 15쪽 76번을 보시면 다음을 이제 분수로 나타내는 과정이다. 우선은 항상 얘를 미지수로 두잖아요. 0.3, 25, 25, 25 이렇게 두면 항상 목적이 10이나 100이나 1000이나 뭐 만까지 될 수 있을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10의 거듭제곱을 곱해서 순환 마디인 25, 25만 남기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소수점 한 번 이동하는 거는 괜찮겠죠. 그러면 10x는 괜찮은 거예요. 양변에 10을 곱하는 거. 그 다음에 한 번, 두 번은 안 되고 세 번 괜찮죠. 그럼 25, 25만 남으니까. 그러면 1000x도 괜찮은 거죠. 그래서 처음 보니까 이제 1000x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소수점을 세 번 이동하는 거니까 325.2525 땡땡땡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10을 곱하면 10x는 3.2525가 돼서 기역에서 니은식을 빼주면 1000x에서 10x를 빼주니까 990x가 되고 325에 3을 빼주니까 322가 돼요. 그러면은 양변을 990으로 나누면 900분의 320인데 2로 나누면 161이 나오겠죠. 그래서 77번은 분수로 나타내는 과정에서 뒷부분이 지워지고 일부만 남았다. 다음 풀이를 완성하고 이제 순환소수까지 이제 뭐 우리 보고 구해라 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한번 이 부분을 같이 네, 풀어볼게요. 여기서 그 x를 항상 이제 순환소수를 미지수 x로 놔야 돼서 x를 지금 1.51313으로 놨어요. 우선은 1000을 곱하면까지가 나왔기 때문에 우선 1000을 곱하면 1000x는 소수점이 세 번 이동하니까 1513.1313 뭐 13 땡땡땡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면 아까 여기로 돌아가서 1000을 곱하는 것도 괜찮지만 사실 요거보다 단위가 더 작은 10을 곱하는 것까지 괜찮거든요. 왜냐면 소수점 아래 순환마디 1313만 남아야 되니까 10을 곱해서 10x는 15.131313 땡땡땡 이렇게 해서 요 식을 기역이라고 하고 이 식을 니은이라고 했을 때 기역에서 니은 식을 빼면 1000에서 10을 빼니까 990x는 어차피 1313 이 부분은 빠질 거예요. 그래서 여기 정수들끼리 계산이기 때문에 이제 못 빼니까 빌려오시면 8이 되고 0이니까 이제 또 0에서 1 못 빼니까 또 4. 그러면 이런 식으로 1498이 나와요. 얘를 또 이제 990을 나누시면 x는 990분의 1498인데 약분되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2로 약분하면 495분의 749가 나오게 되겠죠. 네, 78번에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려고 할 때 가장 편리한 식을 바르게 연결한 것은 그러면은 이건 x 자체를 이용할 수 있어요. 기역은 8888이니까. 그래서 10을 곱하면 괜찮겠죠. 근데 이제 사실 니은은 틀렸어요. 왜냐면 x 자체를 이용할 수가 없거든요. 소수점 아래에 순환마디 5, 5만 남으려면 최소 10을 곱하던지 또 이제 100을 곱해야 되는데 이 부분은 틀렸고, 소수점 아래에 지금 3.1828이면 8282만 남아야 되기 때문에 10 곱하는 거 괜찮고 100은 안 되고 1000 괜찮아요. 그래서 1000하고 10이 들어있으니까 맞고, 리을도 42.195555면 100 곱하는 거 맞겠죠? 그 다음에 55만 남으니까 1000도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리을도 맞게 되고, 8번에 다음 중 순환소수를 바르게 나타낸 것은 소수점 아래 한 자리면 분모도 한 자리인데 9분의 4 맞고요. 얘는 두 자리니까 순환마디만큼 9를 주면 99분의 23 맞고, 얘는 이제 90이 맞아요. 맞는데 분자가 틀린 게 31에서 순환마디가 아닌 부분 3을 빼주셔야 되기 때문에 3번이 틀리게 되겠죠. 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82번을 보면 뭐 이렇게 짝지은 것은 그러면 이제 분수로 나타내야 되는데 2.30 땡땡이니까 이 부분이 99분의 내 눈에 보이는 숫자 그대로 올리고 소수 이 부분을 지우고 나면 2가 남기 때문에 2를 빼주셔야 돼요. 그러면 99분의 228인데 3으로 약분하시면 33분의 76이 나오고, 그럼 A가 이제 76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얘는 4.16 땡인데 뭐 여기를 보시면 소수점 두 자리니까 90, 내 눈에 보이는 416 올리고 순환마디 지우면 41 빼줘야겠죠. 그래서 90분의 375인데 얘가 이제 약분이 돼서 15로 되나 봐요. 그래서 6분의 25. 그럼 여기가 6이 돼서 A에서 B값 제대로 짝지어진 건 1번이 되고, 이 부분을 순환소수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 그리고 기하분수로 나타내면 B일 때 A, B를 구하여라. 이를 순환소수로 나타내 볼게요. 우선은 11은 두시고요. 이 부분은 0.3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100분의 3이면 0.03, 1000분의 3이면 0.003이 될 텐데 이렇게 두 개만 더해도 11.3이거든요. 그럼 이렇게 더하면 11.33. 그럼 결국에는 규칙 발견하셨죠? 11.3333입니까? 11.3땡. 그럼 A는 3이 되겠죠. 이 부분을 우리 보고 이제 분수로 나타내라고 하니까 기하분수로 11.3땡을 분수로 나타내 보면 소수점 한 자리니까 이거 9가 와야 돼요. 그 다음에 내 눈에 보이는 숫자 113 올리고 11을 빼주시면 9분의 이제 11 빼면 102가 되는데 3으로 약분 될 것 같아요. 3, 3은 9, 3, 4, 12. 그랬을 때 이 기약분수를 B라고 한다고 하니까 A가 아까 3이었고 B 곱하면 34가 되겠네요. 3 곱하기 34, 얘를 B라고 하니까 답이 34가 나오고요. 85번 다음 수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데 가장 작은 거. 그럼 분수로 고치셔야 돼요. 우리가 순환소수는 사칙연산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면 90분의 146 빼기 이제 14를 해주시면 90분의 130인데 우리가 항상 기약분수에서 살펴보는 게 좋기 때문에 6으로 약분해주시면 6, 2, 12, 6, 2, 12에 15. 그래서 15분의 22가 나오는데 여기에 이렇게 a를 곱해서 자연수가 된다라고 하니까 사실 a는 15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고 a의 정확한 표현은 15의 배수가 되겠죠. 그런데 가장 작은 자연수니까 이제 15다라고 할 수 있고, 순환소수의 어떤 자연수를 곱해서 유한소수가 되도록 했을 때 가장 작은 두 자리 문제를 끝까지 읽어주셔야 돼요. 얘를 분수로 고치시면 90분의 36 빼기 3이니까 90분의 33인데 우리가 유한소수 판별을 할 때는 항상 기약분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30분의 11로 약분하셔서 여기에다가 30분의 11에 어떤 수를 곱해서 유한소수가 된다. 그럼 분모를 소인수분해 하시면 3 곱하기 2 곱하기 5인데 3이 사라져야 되기 때문에 얘는 3이 아니라 3의 배수여야 돼요. 그럼 3의 배수는 3도 있고 6도 있고 9, 12, 15 많지만 가장 작은 두 자리는 12가 되겠죠. 87번에 이 분수가 좀 두 개가 있는데 어떤 자연수 a를 곱하면 둘 다 모두 유한소수가 된대요. 그러면 둘 다 분수로 우선 고쳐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이 부분은 0.083 땡 같은 경우는 소수 세 자리니까 분수도 세 자리, 순환 마디만큼 9를 주니까 뒤에서부터 9, 0, 0, 900분의 83 빼기 8이 되겠죠? 그럼 이제 900분의 75인데 꼭 약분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5로 약분하고 쭉 하시다 보면은 75로 약분이 돼서 12분의 1이 되고 소인수분해 하시면 4, 3, 10이니까 이렇게까지 정리가 됐어요. 다음에 이 부분은 2.045 땡땡인데 그러면은 얘는 990이죠. 990분의 2045 빼기 20. 그럼 990분의 2025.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최대한 약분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약분을 다 하시면 22분의 45가 나와요. 그러면은 11 곱하기 2분의 45인데 얘네가 유한소수, 그러니까 이렇게 다 정리를 한 후에 이렇게 다 정리를 하고 여기에다가 a를 곱한다는 거예요. 여기에다가도 a를 곱하고 a를 곱해서 얘네들 모두 유한소수가 된다라고 하니까 3과 11이 사라져야 돼요. 그럼 a는 3의 배수이면서 11의 배수니까 3과 11의 공배수인 33의 배수가 되겠죠. 그럼 실제 a는 뭐 33, 66, 99 다 되지만 가장 작은 자연수니까 33이 될 거고요. 네, 89번에 여기서 사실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뭐라는지 기억나세요? 네, 기약분수. 이 단어가 제일 중요해요. 근데 여러분이 문제를 많이 다뤄보지 않으셨으면 이 단어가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중요한 키포인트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고요.
자, 대위는 분모를 잘못 봐서 어쨌든 이렇게 나타냈다. 그래서 대위가 본 분수, 소수를 분수로 고치시면 90분의 41 빼기 4니까 90분의 37이 나와요. 약분은 안 되네요. 대위는 기약분수를 봤기 때문에 꼭 약분하셔야 되고, 청아는 99분의 47을 봤어요. 얘도 약분은 안 돼요. 그럼 조합을 해보는 거지. 대위는 분모를 잘못 봤다 했으면 이건 틀린 거지만 반대로 37은 참인 거고, 분자는 청아는 분자 잘못 봤지만 분모를 잘 봤기 때문에 둘을 조합하시면 99분의 37이 돼서 소수로 바꾸시면 0.37 땡땡이 될 거고, 90번을 보시면 기약분수 A, B를 수민이는 분모를 잘못 봤어. 어쨌든 이제 수민이가 이렇게 봤단 말이야. 그럼 수민이가 본 분수를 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면 90분의 18 빼기 1이면 17이 돼요. 약분은 안 되겠네요. 자, 동현이라는 아이는 99분의 67로 봤어요. 얘도 약분은 안 되는데 수민이는 분모를 잘못 봤고 그럼 분자는 잘 본 거고, 동현이는 분자 잘못 봤고 그럼 분모를 잘 봐서 조합을 시켜주면 99분의 17이었잖아요. 그래서 얘가 A분의 B니까 B는 17, A가 99여서 99랑 17을 더하면 이제 116이 나온다는 거고. 92번에 이거는 사실 다 써봐야 돼요. 근데 지금 여기 잘 써져 있는데 1번은 3.14444 쭉 써줘야 되고, 2번은 3.1414 식으로, 3번은 3.14111, 4번은 3.1414141, 5번은 3.141141. 그러면 여기까지 다 똑같지만 여기 세 번째에서 얘가 4로 크기 때문에 1번이 제일 크겠죠. 이렇게 비교해 주시면 돼요. 그럼 9번 같은 경우도 얘는 0.3333인데 얘는 0.3131이면 첫 번째는 똑같지만 두 번째에서 얘가 크기 때문에 반대가 돼야 되고요. 0.425, 425로 나갈 텐데 그럼 얘가 더 클 거예요. 425 다음에 0.425425랑 얘는 0.425인데 여기서 4가 이겨버리거든요. 그래서 반대가 되고, 여기는 78888인데 여기는 7878이면 반대가 되고 8이 쭉 커지니까 4번에 0.121212, 0.12222면 1, 2까지 똑같은데 여기서 2가 더 크니까 4번이 맞아요. 그래서 특별한 방법은 없고, 네, 요거를 푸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실제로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도 있고 소수로 나타내는 방법도 있어요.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을 먼저 해보면 얘가 이제 9분의 x니까 우리가 18로 통분하는 거죠. 그럼 얘는 6분의 1은 18분의 3이 되고 18분의 2x가 되고 18분의 10이 되니까 분모가 다 똑같으니까 분자로 비교를 해보면 x에 2 들어가면은 괜찮고 3도 괜찮고 4도 괜찮아요. 4, 2, 8이니까. 근데 5부터 안 돼서 요거 합치면은 9가 된다라는 거고, 아니면 이게 조금 분수가 잘 안 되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막 통분을 했는데 막 180으로 통분하고 이런 경우는 얘를 되려 소수로 나타내 주시는 거예요. 그럼 얘는 이제 0.5땡이 되고 얘를 나눠 보시면 이런 6, 40, 6, 6에 36 하면 또 0.16 땡이니까 x가 2 가능하고 3 가능하고 4 가능하고 5 안 돼. 왜냐면 똑같이 5, 5면 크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능해서 더해서 9다. 이렇게 소수로 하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그 둘 중에 편한 걸로 문제에 따라서 웬만하면은 분수로 나오는데 경우에 따라서 소수가 편한 문제집도 있거든요. 문제의 경우에 따라서. 그래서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이 여기 번분수를 아직, 그러니까 분수분의 분수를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 모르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이 3 나누기 x로 좀 분리를 해주셔야 돼요. 근데 x가 지금 0.3땡이면 9분의 3이거든요. 그럼 3 나누기 9분의 3. 물론 약분하시면 3분의 1이죠. 그럼 3 곱하기 3분의 9 빼기 2다. 그러면 약분하면 9 빼기 2니까 이제 7이다 라고 하실 수 있고요. 우리가 순환소수로 답을 나타내라고 하더라도 순환소수로 답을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계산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분수로 고쳐주셔야 돼요. 그래서 9분의 13 빼기 2니까 9분의 12로 고쳐주고 90분의 106 빼기 10이니까 90분의 96으로. 그러면 90으로 통분하시면 90분의 얘는 120이거든요. 그래서 빼주면 90분의 24. 근데 이제 이 부분을 소수로 바꿀 때 여러분들이 좀 빠르게 하는 방법 없냐 그러는데 99분의 24는 0.24 땡땡이라는 것이 이제 자명한 사실이지만 우리가 90분의 이런 건 상상할 수 없기 때문에 24를 90으로 직접 나누시던지 아니면 여기 있는 거를 하나하나 분수로 바꿔서 90분의 24가 나오는 걸 찾던지 요렇게 해주셔야 돼요.
자, 99번. 이 부분 0.01땡을 기약분수로 나타내어라 하면 90분의 1이고 그러면 특별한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30분의 1, 여기 포인트는 소수를 분수를 바꿔서 계산할 수 있느냐 없느냐예요. 그러면은 x는 30분의 7 빼기 이제 90분의 1이니까 우리가 90분의 21에서 90분의 1을 빼면 90분의 22 나와서 x가 9분의 2거든요. 그럼 0.2땡이다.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10번 좀 많이 나와요. 아, 100번이네요. 100번 많이 나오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99분의 28이라고 할 수 있고 얘는 10분의 28이에요. 그리고 A인데 우리가 A만 알고 싶단 말이야. A만. 그럼 요 10분의 28을 없애야 되기 때문에 양변에 28분의 10씩 한번 곱해볼게요. 그러면 약분이 돼서 내가 원하는 A만 남고 99분의 10 이렇게 남겠네요. 우선은 이렇게 냅두고 이 부분도 우리가 99분의 36 이렇게 바꾸실 수 있고 36 곱하기 B인데 이거는 이제 직관적으로 B가 99분의 1이구나 라는 걸 여러분이 아실 수 있어요. B가 99분의 1이다. A, B를 더하라 그랬으니까 둘을 더하면 99분의 11이 나와요. 그럼 약분하시면 9분의 1이거든요. 소수로 나타내면 0.1땡이 되겠죠. 자, 어떤 수 x를 시키는 대로 해야 돼. X를 1.81 땡땡으로 나누었더니 4분의 1이다. 그러면 얘를 우리가 이제 분수로 고칠 건데요. 그러면 99분의 180 빼기 1이거든요. 그러면 99분의 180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선생님이 99분의 180으로 바꿀 거예요. 그럼 x 곱하기 180분의 99가 되고, 그럼 우리는 x 알고 싶으니까 얘 없애줘야 되기 때문에 양변에 얘 역수인 99분의 180을 곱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약분되고 x는 4, 이거 나눠질 것 같아. 4, 46에 4, 5, 99분의 45가 돼서 이 중에서 그 답은 4번이 되겠네요. 99분의 45.
아, 이 부분 여러분이 좀 많이 이해를 하시는데 해설을 보시면 당장은 이해가 되지만 우리가 문제를 풀 때 많이 틀려요. 그래서 해설지를 풀어있는 건 좀 권하지 않고 여러분들 한번 여기 보세요. 자, 어떤 자연수에서 어떤 자연수 x라고 할까요? x에 0.5땡을 곱해야 되는데 잘못해서 0.5를 곱했다. 그랬더니 1만큼 작게 나왔다. 1만큼 차이가 났다는 얘기야. 두 수의 차이가. 그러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면 1 차이가 난다. 이 말이거든요. 언제나. 근데 여러분이 0.55랑 0.5 중에 0.555 땡이 조금이라도 더 크다는 거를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0. 여기에서 얘가 더 크니까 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면 1만큼 차이가 난다. 이렇게 식을 세워, 이렇게 접근하시는 게 가장 실수가 없어요. 네. 어디가 1이 작으니까 1을 더해야 되고 막 이러면 되게 복잡하거든요. 계산의 차이값이 1이다 라는 식으로 접근해 주신 다음에 얘는 이제 9분의 5니까 9분의 5x 빼기 10분의 5x는 1이고 약분하시면 2분의 1이 돼서 양변에 최소 공배수인 18씩 곱할 거예요. 그래서 18을 곱하게 되면 얘는 10x, 18을 곱하면 9x, 18 해서 10x에서 9x 빼니까 x는 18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되겠죠. 네, 이 문제는 한번 좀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102번 문제는. 자, 이제 종합 문제가 남았는데 순환소수 5.1919를 순환마디가 19다 맞고 제대로 나타냈고 한번 볼까요? 0.51999보다 큰 수다. 아, 얘가 틀렸네. 얘가 더 큰데, 그쵸? 자, 105번은 2.612, 612 순환하지 않는다. 아, 틀렸네요. 순환마디도 틀렸고 이렇게 되면 틀리고 얘부터 볼게요. 60번째 자리는 그 60을 3으로 나누면 딱 끝나니까 2가 맞죠. 얘가 맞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3분의 8을 소수로 나타내는 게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8분의 3을 8을 3으로 나누면 6에다가 20 그러면 6, 3, 18에 2. 아, 6666이니까 얘가 더 커요. 그래서 이제 5번이 정답이 되고 7번에 유리수. 유리수는 분수를 나타낼 수 있는 수이기 때문에 얘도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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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도 뭐 1분의 0, 뭐 10분의 0, 2분의 0 다 0이에요. 파이는 대표적인 무리수고 순환하지 않기 때문에 유리수가 아니에요. 유리수, 유리수, 유리수 5개가 나오고. 자, 항상 이런 문제는 표를 그려서 풀어야 되는데 어떤 표냐? 유리수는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눠지는데, 즉 얘는 소수잖아요. 그래서 유한소수, 그다음에 무한소수로 나누는데, 무한은 순환과 비순환, 즉 순환하지 않는 거. 대표적인 게 파이고 루트도 배웠죠. 어쨌든 요렇게 유리수야. 그래서 정수 유리수, 유한소수 유리수, 순환소수 유리수. 그래서 유리수 이렇게 세 가지뿐이 없어요. 자, 그래서 뭐 보세요. 이런 거 유리수, 이런 유한소수, 순환소수 이렇게 세 가지 파트뿐이 없어. 순환소수 유리수 다 맞겠죠. 유리수 중에는 무한소수도 있다. 맞아. 유리수 중에는 무한소수도 있어. 맞아요. 모든 무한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없다? 틀렸지. 무한소수 중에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으로 나눠져 있죠. 무한소수는 모두 순환이다. 틀렸죠. 무한소수는 순환하는 것과 순환하지 않는 것도 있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얘인데 유리수가 아니라 무리수, 중3 때 띄어서 배우고, 모든 기약분수는 순환 아니면 그 유한이다. 이게 맞아. 여러분 요 말이 좀 어려운데 정수가 아닌 기약분수는 유한소수 아니면 순환이야. 그죠? 여러분 분수 아무거나 보세요. 2분의 1 유한, 3분의 1 순환, 4분의 1 유한, 5분의 1 유한, 6분의 1 순환. 그래서 비읍이 특이하게 이분법적이지만 맞아요. 그래서 유한 아니면 순환이야. 기약분수는. 더 이상은 없어요.